돈 벌고 싶나요? 이 말에 혹해서 지금 이 영상을 누르셨습니까? 그럼 당신은 이미 사기꾼들의 1순위 타겟입니다. 정신 차리십시오. 생판 남인 당신한테 돈 버는 법을 공짜로 알려주는 사람은 없습니다. 방금 그 질문에 설렜다면 당신은 지금 사기꾼한테 나 좀 잡아 잡수하고 광고한 꼴입니다. 하트 두 번 누르시고 사기꾼 수법 5가지 보시죠. 1. 사장님 소리에 지갑 열지 마라. 자존감을 치켜세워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. 2. 손가락만 까딱해라는 거짓말이다. 기계치인 점을 악용해 쉬운 방법이 있는 척 속입니다. 3. 오늘만 이 가격 압박에 속지 마라. 바람잡이를 동원해 조바심을 내게 만듭니다. 4. 강의비보다 비싼 장비값이 본체다. 장비 강매가 그놈들의 진짜 주수입원입니다. 5. 광고 꽂아주겠다는 개수작이다. 유튜브 광고는 구글이 주는 거지 그놈들이 주는 게 아닙니다. 지금 누군가의 말이 솔깃합니까? 당장 멈추세요. 그놈들 눈엔 당신이 사장님이 아니라 현금 인출기일 뿐입니다. 제가 날린 600만 원은 공부값 치렀다 칠 테니 당신은 절대 나처럼 당하지 마십시오. 안타까워서 하는 소리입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는 당신은 최고.